아우, 아 더워라. 아우 더워. 아우 아유, 추우라. 아우. 저, 저 아. 춥다잖아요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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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11월인데 지금 땀띠 났다고요? 나는 지금 감기 발살때문에 병원가는 길입니다. 나는 지금 땀띠 때문에 피부가 가는 길이에요. 아, 아니에요. 지금 사람이 몸이 아파가 더 추워가지고 창문 좀 닫아라는데 뭐가 그리 그래 어렵다고 그랬습니까? 아줌마가 이렇게 천 쪼가리 하나 입고 감기 걸려놓고 왜 나한테 뭐라 그래요? 나는요. 아줌마 때문에 열 받아가지고 지금 땀띠가 더 심해지고 있다고. 참나, 땀띠 가지고 무슨 내 감기는요. 특이한 바이러스를 가지고 있어서 더 심해져가지고 사람들한테 옮기면 지구를 멸망시킬 수도 있다고요. 내 땀띠는 희귀땀띠라 피부가 썩어 들어가가지고 좀비로 변신할 수가 있어. 어? 이 버스에서 한번 변신해볼까 진짜. 참말로 진짜 이 아저씨. 피부과를 갈게 아니고 정신과를 가야겠네 정신 나간 소리말 하고 잡빠진 너. 아니 도음에는 옷을 벗으면 되지 당연한 걸 모르나 정안 되겠으면 버스 위에 매달려서 가시든가 피 아줌마가 진짜 모자르트가 깽가리 치는 소리하고 앉아있네 진짜 어? 아줌마가 추우면은 따뜻한 나라로 이민을 가든가 그것도 모자라면은 하라산에 한번 들어갔다 나오든가 아니 내가 내 자리에 앉아가지고 내 옆에 있는 창문 열겠다는데 아줌마가 뭔 상관인데 아줌마가 감기 걸렸다고 그럼 내가 버스 에 있는 창문 닫아 줘야 돼? 그럼 아줌마가 슬픈 일 있으면은 대한민국 사람들 다 같이 울어줘야 돼? 그것도 아니잖아 안 그래도 도와주겠는데요? 어? 창문 아줌마 때문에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하면서 어? 내 땅구멍이 다 열리고 있는데 나네 아저씨 때문에 뚜껑 날리게 생겼다 지금! 아이 그참그 아이 그 다른 승객들도 있으니까 그좀 조용히 좀 하세요 좀. 어, 긴아저씨는 재수가 없어가지고 진짜 아휴 참짜칠째아이고이 아. 아저씨는 각막에 땀띠가 났나 어? 아니 밖에 미세먼지 안 보이나 미세먼지가 저혀 많은데 저걸 대놓고 마시겠다고 문을 활짝 열어놓고뭐 하는 짓이고 참말로 아이고 저렇게 민감하게 구네 진짜 미세먼지가 그렇게 걱정되면 은 입에다가 공기청정기를 달고 다니는가 어? 아니면은 편백나무를 뜯어가지고 입에 씻고 다니든가 그래 뭐라 했 썼노 이 아저씨는 싱크대에서 반신욕하는 소리하고 자빠진대요. <laughs> 뭐 하시고 이 아줌마 가 진짜. 아니 왜 추워서 재채기 한 건데 뭐. 하, 재채기가 아니라 난 재인 줄 알았다. 어? <laughs> 이 아줌마가 주둥이에 뭐 소화전을 달고 살아나. 어? 이게 뭐이 머리 다젖은 <laughs> 냄새. 이 아줌마가 사람 얼굴에다 대놓고 이 독고물 싸댔네 이거. 어? 이봐라 이봐라 얼굴에 도끼가 가득 찬거 봐라 이거. <laughs> 아저씨가. 덥다 그래서 내가 샤워 한번시키준거다 그러고 내 침은 독이 아니라 로얄젤이다로얄젤이 땀기에 바르면 좋으니까 많이 챙겨가라. 내가 더 챙겨줄게. 뭐고 이 아줌마 애월리언이가 진짜. 어? 시끄럽고 빨리 벨이나 눌러라. 어? 다음 정류장이 아줌마 인생의 종점이니까. 뭐라했어 너이 아저씨가 버스 자동문에 머리 갖겼나 진짜. 막 창문 을 닫고 입도 닫고 다 닫아라. 뭘다 닫아? 그뭐 셀머? 대박 차비가 뭐? 이럴 나도 빼 말을 정말해. 대박! 대대대대대. 그거 참그 싸우지 좀 마시라니까 그 진짜. 왜 자꾸 써?